청계천에서 응. 버스킹을 할 거예요.
어?
어?
버스킹?
응원할게.
서울의 아침 기온 영하 십삼 도로 올겨울 들어 가장 춥겠습니다.
야, 너무 보기만 해도 춥다.
어, 장소, 장소도 되게 추운 데를 잡았어 지금.
시작했어요?
아이고 추워라.
아,
체감온도 영하 이십오 도요.
내가, 내가 장갑 좀 끼고 가시지. 춥겠다.
체감온도 영하 이십오 도입니다.
와. 와. 아. 냉동실.
냉동실보다 더 춥대.
기타를 어떻게 치지?
사랑.
찍어도 잘 안 돼요.
그러니까요.
이거 엄청 어려운 거 아니에요?
어머, 왜 저래?
진짜 추워서 안 되는 건가?
아, 기계도 얼 수가 있겠다.
어,
아이고, 터졌어.
이렇게 하면 안 되니, 안 되니까. 뭐야? 아, 추우면 접착력이 약해지지.
그래서 아예 터뜨렸어? 아이고, 고생이다.
어, 야, 이거 봐라.
그래. 저렇게 고생하는데.